어, 우리가 잘못하면 그 되게 애매한 상황에 좀 놓일 수 있거든요, 교회가. 음, 어떤 거냐면, 뭐 제가 앞전 영상에 뭐, 뭐 가로세로 연구소 이거를 이렇게 어, 약간 비난하듯이, 비난한 게 아니고 팩트를 얘기한 건데, 그리고 제가 가로세로 연구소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교회들이 바른 얘기를, 바른 사역을 할 때, 그 바른 사역을 할 때 과정이 중요하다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어, 교회들이 바른 사역을 하기 위해서 너무 중요한 사역들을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이 과정에 불법하는 사람들과 같이 일하면 안 된다. 그게 포인트였는데, 그 영상에. 근데 당장 하시는 말씀이, 뭐 댓글이 많지는 않지만 하시는 말씀이, 어 근데 왜 가로세로를 공격, 이, 이, 비난하냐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목사님은 약간 성향이 좌파냐 <laughs> 뭐 이렇게. <laughs> 저 좌파, <laughs> 목사는 좌파가 되기가 쉽지가 않죠. 예, 쉽지가 않고. 그러니까 이게 이념이 얼마나 무섭냐면, 이념 사상 이런 게 얼마나 무섭냐면, 그냥, 그냥 저를 확인 안 하고 그냥 무작, 무작정 공격하는 거죠. 이쪽에 대해서 뭔가 얘기한다고 생각하는. 저는 어, 보수가 진짜 건강했으면 좋겠거든요. 보수가 건강해야지 승리할 수 있는데, 이상하게 보수 쪽이 이제 건강하지 않으면 어, 문제가 좀 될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진보 쪽도 마찬가지죠. 어, 그래서 이길 수, 이기려면 우리가 뭔가를 어, 주장해서 그걸 이기려면 어, 굉장히 중요한, 뭐라고 하죠? 어, 어떤 그 말에 대한 삶이나 책임을 가지고 있어야 이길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굉장히 애매해요. 근데 애매할 게 없는 게, 어, 애매할 게 하나도 없는 게, 교회는 항상 교회 일을 하면 돼요. 어, 하나님이 성경에서 교회에, 교회라는 곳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었어요. 어, 그걸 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때로는 뭐 욕도 먹을 수 있고, 또 때로는 이쪽에서도 욕 먹고 이쪽에서도 욕 먹고 막 양쪽에서 다 욕 먹을 수 있는데, 어, 그래도 교회는, 교회가 그 진리를 가지고, 어, 자신을 순결하게, 어, 거룩하게, 어, 하나님 앞에서, 어, 교회의 위치를 지켜서 그걸로 교회가 복음을 전하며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음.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없다 보면, 아, 교회가, 어, 교회 기능을 좀 잃어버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저는 그게 되게 좀 걱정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하고 오늘 나누려는 얘기는 좀 어려운 주제 같지만, 어, 분명한, 분명한 이야기는 이거예요. 어려운 주제 같지만 분명한 건 이거예요. 어, 교회가 앞으로, 어, 뭐, 교회가 정치 참여도 할 수 있고, 교회가 세상에서 많은 올바른 일들을 다 해야 되고, 또 그런 일들을 앞장서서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처음 선교사님들이 오셨는데 얼마나 오신 줄 아세요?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기록에 남아있는 것만 천백 명이 넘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조선 말기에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호주에서 진짜 각 나라에서 선교사님들이 엄청나게 오셨는데 천백 명이라니까요. 천백 명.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언더우드 선교사나, 아, 우리가 유명한 사람 몇 명 이렇게 기억하고 있잖아요. 뭐 사무엘 모펫이나 뭐 윌리엄 베어드나 뭐 이런 선교사들이 되게 유명한데, 어, 그렇다고 해서 그런 선교사들이 엄청 유명한데 그런 선교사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수많은 의료 선교사, 간호사 선교사, 평신도 선교사, 정말 많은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왔는데 그게 천백 명이 넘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건 기록에 남아있는 사람들일 뿐이고 훨씬 더 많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어, 그, 우리나라 사회를 깨운 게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를 깨운 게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정상적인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런 거죠. 여성 인권, 우리나라 바닥이고 전 세계에서 아마 최악이었을걸요, 여성 인권이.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여자들이 매맞아도, 뭐 남편이 두 집 살림 차려도, 뭐 하루 종일 일하고 설거지하고 학교도 안 보내고 이런 시절에 선교사들 때문에 이화 역, 이화 학당이 생기고 여성 교육이 시작되고, 그래서 여러분 삼일절, 삼일 운동 때 유관순 열사께서, 어, 유관순 열사께서 태극기를 들고 앞장서서 나간 거는 엄청 상징적인 거죠, 우리나라에. 감히 여자가. 여러분, 우리나라는 옛날에 남녀 칠세 부동석이었잖아요. 그래서 교회당을 지었는데 초기에 교회당은 기역자로 지었어요. 이쪽은 여자, 이쪽은 남자, 가운데 선교사님. 여러분, 그것뿐이에요. 예. 노예제도, 노비제도 폐지한 것도 다 기독교 아닙니까? 예. 저 마산, 진주, 진주에선가 어떤 교회에서 그런 사건도 있었잖아요.
어, 양반들이 나는 이 우리 집 노비들하고 같이 예배 못 드리겠다. <laughs> 우리는 쟤네들하고 같이 예배 못 드리겠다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죠. 그래서 선교사님이 엄청 지혜롭게 했죠. 나중에는 어떻게 역사가 바뀌었죠? 저런 노비들 중에서도 평민들 중에서도 장로님이 나오기도 하고, 음, 여러분 우리나라 사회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아진 게 진짜 선교사님들 덕분이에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났더니 어, 여러분 그리고 성경을 공부했더니 와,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새 사람이 된 거죠. 새 사람이. 그래서 새 사람이 돼서 술 담배를 끊고, 술 담배만 끄는 게 아니죠. 네, 술 담배는 대표적으로 그렇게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온갖 죄악들을 회개하고, 그래서 원산에서 시작된 그 회개운동이 평양 대부흥 운동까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여러분 그래서 온갖 곳곳에서 교회들이 성경을 공부하고 그 성경 공부로 뭐 금주운동, 금연운동, 그리고 주일학교 아이들을 말씀 가르치고 우리 아이들이 말씀만 가르친 게 아니라 정확하게 바른 삶을 살도록 계속해서 교육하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나라가 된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를 빼고 이야기할 수 없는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제가 뭐 기독교를 자랑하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 역사를 보니까 그러면 지금 오늘날 교회들은 과연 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사람인가 아닌가? 전 그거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왜 교회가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주제는 주제는 너무 중요한 주제야. 이 주제를 가지고 꼭 뭔가를 해야 돼. 이걸 꼭 해내야 돼. 근데 이 일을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닌 불법적이고 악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일을 같이 연합하고 동거하고 이러냐는 거예요. 동행하고 이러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가나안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교회 안에서는 더 그게 말할 것도 없죠. 교회 일을 잘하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선교를 하자, 뭐 전도를 하자, 교회가 다음 세대를 살리자, 우리가 교회가 진짜 이 사회에 뭐 이런 악한 것들을 잘 막아보자, 어, 이런 죄악들과 싸우자, 우리가 아니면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런 헌신을 하고 이런 일들을 하자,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가? 예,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새 사람인가? 거듭난 사람인가? 저는 이 신명기 말씀을 제가 음, 신명기 말씀을 제가 뭐라고 하죠? 지금 설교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신명기 육 장, 칠 장 이렇게 계속 할 건데, 와, 지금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어, 이게 얼마나 어, 필요한 일인지를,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이런 사역을 할 수가 없고 해서도 안 되고, 어, 왜냐하면 열매가 그들을 알, 알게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가나안 땅에 간다는 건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교회가 너무 급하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는. 옛날에는, 옛날에는 성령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서 그 일을 했다면, 지금은 어, 정말 어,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리고 이 땅의 영혼들을 사랑해서 어, 소외되고 병든 자들, 성경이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 사역하시면서 부른 제자들 보십시오. 마태, 세리였지 않습니까? 세리. 세리, 세금 걷는 사람, 어, 자기 민족들에게 배신자라고 맨날 욕먹는 사람, 베드로, 어부, <laughs> 가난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찾아간 사람들, 뭐 창녀, 어, 삯꾼, 어떤 죄인들, 연약한 사람들. 그래서 그들, 그들과 교제하시면서 그들을 변화시키시고, 그들이 나중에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이 땅을 변화시키는 일에 헌신하고 쓰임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죠. 지금 오늘날 아, 왜, 어, 이렇게 문제가 많을까? 아, 왜 저런 일들이 벌어지지? 어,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목사인 저도 목사니까 우리 목사들이 진짜 성령으로 충만한가? 어, 우리 목사들이 정말 예수님 십자가 사랑으로 거듭났는가? 나 정말 어, 주님을 따르는 신실한 주님의 종인가? 어. 어, 제가 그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저부터도 당장 막 이렇게 머뭇머뭇거리고, 하, 막 이거, 이거 하면 되겠는데 이런 게 있잖아요. 교회도. 아, 이거 해야 돼. 하면은 성도가 늘어날 거야. 교회가 부흥할 거야. 왜 목사님 이거 안 하세요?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머뭇머뭇거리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아, 이게 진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가? 이게 정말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 일인가? 그리고 이걸 할 만한 사람들이 지금 믿음의 사람들인가? 음. 우리 교회는 과연 이걸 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가?
지금 모세가 어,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는 어, 너희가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에 보면은 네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라. 뭘요? 율법과 규례와 법도로 가르치래요. 율법과 규례와 법도로. 어. 제가 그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 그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은 아휴, 목사님이, 목사님 성향이 뭐야? 목사님 정치적인 성향이 뭐야? 정치적인 성향이 어딨어요, 우리한테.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정치적인 성향이 어딨냐고요. 예. 하나님이 두렵고 떨림으로 반듯하고 정직하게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 영혼들을 사랑하고 우리 다음 세대들을 믿음으로 키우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뭐 정치적인 성향이 어딨어, 정치적인 성향이. 예. 무섭죠? 여러분 무서워요. 예. 앞으로 엄청 무서운 시대가 올 거예요. 예. 저는 되게 두렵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돼 있지 않으면 분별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이 오늘날 우리 손에 있다는 건 진짜 큰 특혜이고 축복이에요. 어, 특혜이고 축복. 그래서 여러분 이 다른 걸로 신앙을 체크하고 확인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성경으로 우리 신앙을 체크하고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 안 그러면 나는 처음에 말씀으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기울어 버리는 거예요. 나는 처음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기울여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질되고 타락하는 이유는 그 밑에 아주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그 하나님이 신앙의 대상이 돼야 되는데 자기 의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 의로 예수님을 믿는다니까요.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시죠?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자기 의로 신앙생활을 해요. 진짜 얼마 오래 좀, 좀 됐는데 어떤 분이 아, 뭐 사업도 잘하시고 뭐 교회 큰 헌금도 하시고 뭐 보니까 십일조도 잘하시는 분이 사업이 좀 어려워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심방을 갔죠. 그래서 심방을 가서 아유 힘드시고 어려우신데 괜찮으시냐. 그리고 이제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어우, 십일조 못 내서 창피하다는 거야. 예? 제가 그랬어요. 자기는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계속하기로 약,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대요. 그래서 그 십일조를 못해서
요금 칠백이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창피하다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그랬어요. 아니, 십일조 삶이 지금 어려운데, 어, 십일조 안 하셔도 된다, 교회. 지금 가정을 좀 돌보시고 빨리 회복하셔라. 그리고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찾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 삶에 위기가 오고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말씀 앞에 서야 되는데, 예배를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찾아야 되는데, 이분은 내가 그동안 교회에 냈던 헌금 십일조 이런 게 자기 신념이고 의인 거지. 여러분, 십일조가 나쁘다 좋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게 창피하고 부끄러운 거예요. 왜 창피하고 부끄러운지 모르겠는데 제가 많이 느꼈어요. 아, 사람들이 어, 진짜 말씀으로 신앙생활을 잘 안 하시는구나. 어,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 앞에서 자기 모습을 오픈하고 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구나. 그리고 내가 새 사람이 되고 내가 변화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많구나. 이런 걸 진짜 교회 개척해서 오면서 진짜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되잖아요. 전도도 해야 되고 선교도 해야 되고 많은 사역들을 안 할 순 없어요. 해야 돼. 당연하죠. 근데 어, 저는 좀 기다리려고요. 어, 왜냐면 신명기 말씀이 그래요. 이 말씀으로 완전히 어, 뭐라고 하죠? 어, 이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아니면 이 일을 하면 할수록 손해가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뭐 목사들이 교회를 돈벌이로 생각하거나 어, 기독교를 돈벌이로 생각하는 저런 단체들이나 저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게 뭐 속상할 일이지. 속상할 일이지. 그래서 여러분 진짜 기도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어, 우리가 진짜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너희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하시잖아요. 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하시잖아요. 왜 책망하시겠어요? 아, 첫사랑 하나님 사랑한다 그래놓고 지금은 사랑하지 않는 거지. 지금은 내 경험으로 신앙생활하고 내 의로, 내 신념으로 어, 교회를 섬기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다 자기 의로 교회를 섬기면 뭐 좀 마음에 안 들면 삐지고 싸우고, 진짜 하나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어, 정말 진심으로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이 다 계산되고 그런 게 이제 뭐 요즘 트렌드는 더 그런 걸 요구하잖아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걸 하는 사람도 저는 은혜 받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그냥 목사님들도 이제 앞으로 교회가 목사를 세울 때 이 사람이 진짜 은혜의 사람인가, 진짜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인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가 확인해야 돼요. 다 확인하고 어렵게 세워야 되고, 저부터, 제 자신부터. 모세가 그게 너무 가슴 절절한 거잖아요 지금. 와, 여러분 신명기 읽어보세요. 이 신명기가 그냥 설교할 내용이 아니에요. 그냥 뭐 성경의 한 권이다 이게 아니라, 와, 이거는 정말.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좀 길었지만, 어, 예를 들어서 교회가 해야 될 사역들이 많아요. 앞으로 우리 한국 사회에 뭐 윤리 도덕 문제들도 있고, 또 뭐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또 교회, 개교회들이 해야 될 사역들도 많아요. 지역 사회에서 우리가 많은 사역들, 사업들도 해야 돼요. 어, 저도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게, 지금 가고 있는 게 이제 인천 지역 사역을 가는데 다민족들 생각하고 가거든요. 아, 다민족들. 맞아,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되지? 이런 마음으로 가는데, 어, 그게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면 이런 사역들도 그냥 사역이에요. 어. 여러분, 그래서 이 뭐 신비주의, 율법주의 이런 것도 무섭지만 복음주의도 타락한 복음주의가 많잖아요. 왜 복음주의가 타락을 쉽게 하죠? 율법 필요 없다고 하니까. 율법이 우리를 은혜롭게 하는데 이 율법을 필요 없다고 하니까 아, 복음만 전하면 되지. 이래서 복음주의가 타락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은 하나이고 같이 있어야 되는데, 어, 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게 아, 이런 사역들이 진짜 소중하다, 귀하다. 어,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진짜 좋은 거 해주고 싶잖아요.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정말 좋은 거 해주고 싶잖아요.
그런 가슴 절절한 게, 어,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짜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너희가 진짜 말씀으로, 말씀이 너희 인생에 너희를 지켜줄 거야. 이게 이제 신명기인데, 우리는 이런 은혜를 받아서 변화됐나? 내가 진짜 변화된 사람인가? 내가 바뀐 사람인가? 이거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교회가 지금 그거 해야 되는데, 어, 지금 교회가 해야 될 일이 그거잖아요. 어, 새 사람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야 내가 어, 내 삶에서 벗어나서 어, 아, 내가 노비였는데, 어, 노예였는데, 내 평생 노예로 노비로 살고 있는 데가 아니라 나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그래서 장로도 되고, 또 양반도 내가 예수님 믿고 나니까 어, 내가 양반이라는 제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이렇게. 음. 그래서 그 믿음의 사람이, 변화된 사람이 이제 창조 질서 속에 있으니까 주변 환경이 변화가 되는 거지. 그래서 주변 환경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예. 그게 뭐 기적이라면 기적이겠지만, 어, 그게 기적이라면 기적이죠. 그래서 저는 뭐 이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하고 이야기 꼭 하고 싶었어요. 네, 여러분 안녕.